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근호입니다.
선생님, 산다는 것은 계속 간다는 뜻인 것도 같아요.
그렇지.
그 아이고, 아이고 할 때, <laughs> 아이고, 나는 간다는 뜻인데, 선생님께 오늘 평소 궁금하던 것 중에 하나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선생님은 이 생이 다 하실 때까지 책을 계속 집필하시겠다 하는 생각을 언젠가부터 제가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어, 음,
요즘 또 미선생님 통해서 선생님께서 이제 구술을 하시고 선생님 뭘 쓰시고 하는 일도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의심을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laughs> 그러는데 요즘 마음으로 뭔가 글을 쓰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음, 음. 요즘 쓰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아, 제가 또 돗자리 깔아야 되겠네요.
어, <laughs> 그 금년 안으로 뭐 해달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뭐 쫓겨가면서 할 거 있나 싶어서, 어, 아마 내년 초에는 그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거는 뭐냐면 내 친구한테서 그 메일이 하나 왔는데, 그거는 지 얘기는 안 하고 어디 좋은 거 있으면 퍼가지고 나한테 이제 전달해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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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메일을 하나 받아보니까 전에 한번 이 얘기한 것 같은데, 어, 뭐 예수님은 사랑, 예수님한테 물으면 이 세상이 뭐 어떻게 하면 이제 평화로울까?
사랑. 네, 네, 네.
사랑.
사랑.
이제 키워드로 그렇게 한 다섯 사람 정도 적어냈더라고.
예. 네네네. 네.
그 다음에 뭐 또, 그 누구야, 그 법원 그 십계명 찾은, 어,
예, 십계명. 예.
그 다음 뭐 아인슈타인한테 물으면 상대성 원리라고 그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유명한 분들 쭉 해놨더라고.
네네네. 예, 유명한 분들의, 예, 네네네. 키워드를.
그래서 내가 읽은 게 무슨 생각이, 아, 이건 안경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
안경.
이 사람이 어떤 시각으로 보는가, 그 사람의 이제 주된, 말하자면 다른 생각들도 있겠지.
예, 예, 예.
어, 있겠지만은 주된 생각이 뭘까요?
그 사람이 힘주는 것, 가치, 기준, 예.
음. 그래서 이제 종교를 믿는 사람은 내가 이제 뭐 폄하한다고 오해하실지 모르지만 그런 뜻으로 하는 얘기는 아니라고 전제하고 내가 하나 얘기를 하면 예수님도 사랑만 갖고 있지는 않았을 것 같아.
네네. 네네네. 음,
분노도 있고 또 뭘 하고 싶은 욕구도 있고 사람이니까 다 있을 건데 그걸 잘 자제하시고 주된 사랑이라는 걸 가지고 이제 그 우매한 사람들을 이제 계몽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그랬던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안경이라고 생각을 했어.
네, 네.
그 예수님의 주된 안경은 사랑이지.
네.
그 부처님의 주된 안경은 뭐 자비라고 그러면 돼요.
자비.
이제 이런 식으로 그게 와서 아, 이걸 가지고 글을 쓰면 재밌겠다.
예. 아, <laughs> 예, 예.
이런 생각에서 그거하고 딱 일치는 되지 않지만은 그 예수님의 사랑 그러면 그 예수님의 사랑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평범한 사랑의 얘기, 그 내가 뭐 했던 거든 하고 싶었던 거든 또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본 거라든지 얘기거리가 되는 게 이제 연상이 되면 그걸 가지고 써보면 재밌을 것 같아.
예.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 내가 몰라.
<laughs>
그래서 그 내 손자딸이 물리학과 출신이야.
예.
물리학과인데 그래서 지난번에 가족끼리 그 여행을 가면서 하루 자고 온,
네. 네.
그 내가 포켓에서 돈을 5만 원 꺼내서 줬더니 그냥 왜 주는지도 모르고 고맙다고.
네.
손녀니까 그냥 주는 줄 알았는데 아르바이트 비용이다 그래.
네, 네, 네. 어.
차 타고 이제 그 도착지에 가는 동안 내 질문하는데 대답해서.
네. 아, <laughs> 네.
<laughs> 그래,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네, 네, 네.
그 물어놓고 봐도 내가 그 얼토당토 않는 물음이라. 내가 의사니까 보통 사람이 이렇게 또 하면 그래 물어. 여기가 아픈데 그건 왜 그래요?
음.
<laughs> 내가 가진 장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지. 여기가 아픈데 왜 그 아픈 게 뭐 한두 가지겠어요?
그러게요.
그래 질문하는 거나 이게 마찬가지 질문이 되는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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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본인이 알면서도 뭐 차가에 가는 동안에 그래도 요만큼이라도 좀 알아야 뭘.
네.
그러니까 뭐 설명을 해줬는데 내가 기초가 없으니까 그걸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근데 그 아인슈타인의 그 공식이 있잖아.
E equal MC 제곱. 네.
실력이 있다.
아, 그거밖에 몰라요. <laughs>
나는 그걸 발음을 못 하겠어.
아, 네, 네.
시각적으로 눈이 보일 때는 아, 요렇게 생겼구나 하는데 이걸 읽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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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뭐라 해서 할게?
네, 네. MC 제곱?
그럼 뭐, <laughs> 그런 식으로 내가 뭐, 그런 식으로 대답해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아, 예. 아, 네.
그래서 내가 생각에, 아, 그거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고 내가 생각하는 상대성 원리 그거 가지고 써야 되겠다고 생각을 그래서 바꿨어.
예. 네네네네. 아하.
그 상대성 원리, 내가 생각하는 상대성 원리는 내 컵하고 이서원 선생 컵하고 이거 상대성 원리.
아하. 이것이 상대성 원리다.
이제 그런 그거하고는 전혀 관계 없잖아.
네네네네. 네네.
예.
예, E equal MC 제곱하고는 별로 관련 없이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걸 지금 배워가지고 아는 채로 막 하려고 하니까 안 돼.
하지보다, 예. 네.
그럼 뭐 내가 생각하는 상대성 원리라.
상대성 원리. 내가 생각하는 자비, 내가 생각하는 사랑.
그러지.
이렇게 해서 그 유명한 천재들, 이 선현들의 키워드들을 내 안경으로 바라봤을 때 이것은 어떻게 보이는가 하는 것들로 사례들과 이야기들을 풀어내셨다.
그거는 큰 타이틀로 이제 내놓고. 그러지. 그러지.
야, 참 선생님.
그걸 쓰고 있어, 지금. <laughs>
<laughs> 그러면 선생님의 안경은 제가 이제 선생님 자주 쓰시는 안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도 해야지 하는 안경을 제가 자주 배웠는데, 예수님 사랑, 부처님 자비처럼 선생님에게 있어서 사람, 또 인생 이러면 선생님만의 안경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있는데 나는 모르겠어요.
네네네. 예.
왜냐면 뭐 하도 많은 노릇을 했으니까. 근데 이제 예수님처럼 말이지.
네.
한 가지로 우매한 사람을 이렇게 깨우치려고 했다면은 그거는 자타가 공인하는 사랑이 되지 않겠어요?
보편적인 무엇인가일 텐데.
보편적인.
네네네.
근데 나한테 그런 보편적인 게 뭘까? 이래 생각하기 나는 모르겠어.
선생님.
그런 게 이제 다른 사람한테 자꾸 물어야 돼.
네. 네.
어떻게 보셨느냐?
예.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의 보편적인 것은 없다는 것이 보편적이었어요.
없다. 없는 게 이제 있는 게, 없는 게 내 거고 뭐.
예, 없는 게 있는지. 네, 선생님 이러셨거든요. 성격 검사 믿을 거 하나도 없다.
음,
똑같은 성격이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그 성격을 재느냐.
음, 그렇지.
그러니까 자꾸 개념하고 좁히고 규정하고 구분하고 나누는 것이 본질에서 점점 멀어지게 하는 것이니까 있는 그대로 진면목을 그대로 바라봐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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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선생님의 안경이시구나.
음, 음,
그런 생각을 자주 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MBTI로는 뭡니까? 혈액형은 뭡니까?
음,
선생님은 몇째입니까? 언제 태어나셨습니까?
음,
하는 것들이 전부 갖다 씌우는 편견과 선입견들이다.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다 벗어내고 그 사람 있는 그대로를 바라봐야 된다.
음.
제가 자주 들었던 말씀이 선생님께 있는 그대로 봐라. 먼저 관찰을 잘해야 된다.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
근데 그건 말인 거지. 그런 게 존재하겠어요?
내가 해놓고도 그건 겁난다.
우리 선생님 뭐 완전한 사랑은 또 존재하겠습니까? 완전한 자비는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라볼 때 저는 늘 좀 선생님께 배운 바로는 유연하게 바라봐야 된다. 어디에 갇혀서 바라봐서는 안 된다 하시는 걸 제가 자주 느꼈거든요. 제가 혼자 이게 유튜브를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선생님께서 가정폭력 행위자는 바뀌어요? 그랬을 때 바뀔 수 있다 그래야 돈을 벌지. <laughs>
<laughs>
그 말씀 그런 게 한두 가지라야죠. 그동안 쭉 선생님 뵈면서 늘 그때마다 똑같이 여쭤봤는데도 그때 상황과 조건마다 대답이 또 다르신 걸 봐서 이런 걸 할 때 왜 이런 표현 쓰지 않습니까? 그 사람 참 진부하다. 뭘 물어봐도 같은 답이 나온다. 그 사람은. 그거 얼마나 따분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면은 찾아갈 필요가 없잖아요. 여쭤볼 필요가 없잖아요. 답을 알고 있으니까. 그것은 아마 자기 경험과 자기의 가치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선생님이 이전에 저한테 선생님의 삶을 한번 A4지 몇 장으로 써서 거기가 어디죠? 저기 선생님 책을 많이 내신데 그 우표책도 내시고
저기 그 연인.
연인 거기에 어릴 적 이바구 그거 할 때 뒤에다가 제가 진짜 외람되게 선생님의 삶을 제자로서 바라볼 때는 영원한 개구장이 <laughs> 썼었는데 저는 그걸 선생님께 제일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이바구. <laughs>
예. 가끔은 정말 이렇게 형처럼, 가끔은 친구처럼, 가끔은 또 아버님처럼, 가끔은 또 큰 스승님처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그것들이 어느 하나에 매일 이렇게 묶이지 않고 항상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해주시니까 저한테는 지금도 영원한 개구장이 우리 선생님 <laughs> 드는데 문득 선생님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보니까 하나 궁금해지는 게 선생님의 이런 지칠 줄 모르는 호기심, 그 다음에 유연함, 이건 어디서 온 것일까? 그 고향이 어딜까?
그거는 내 주위 사람이 용납을 해주니까 생긴 거지.
용납해도 스스로 못 그런 사람도 있을 텐데요.
그건 이제 사람 나름이고.
사람 나름이고, 네. 일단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나는 용납을 해주니까 그게 됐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예를 들면 용납을 해주지 않고 날 잡아다가 두들기면 <laughs> 내가 그걸 고집을 하겠어요?
네. 네. 그,
그러니까 이제 지내놓고 보니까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참 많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지금 생각하면 그 얘기를 듣고도 어떻게 상대방이 참아줬을까? 이런 것도 많아요.
네.
그런 거 보면 결론적으로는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 유연성이 있는 것처럼 보였다 뿐인 거지.
네.
그때 그분들이 그걸 나를 제재를 하고 뭐 꾸지람을 하고 모욕을 주고 그랬다면 나도 같이 이제.
네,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그 내 힘보다는 그걸 얼마나 주변에서 용납해 주는가.
네.
이제 그건데 그런 얘기는 우리 정신과 교과서에 나오는 한 줄이 있어요.
아하, 네.
그 환자, 전에도 얘기했지만 환자는 치료자 인격 수준을 넘지 못한다.
네, 네, 네.
이 말도 있고, 자녀의 자아가 커지는 거, 우리가 성장한다는 거는 자아가 커진다는 거거든, 이론적으로.
네네네. 네네, 네네, 네.
그 자아가 커지는 거는 부모가 허락하는 수준에서 큰다고 그러죠.
네.
이제 그게 똑같은 말이잖아요.
네. 그거 하지 마 하는 부모하고 뭐든 해봐 하는 부모하고 아이가 클 수 있는 자아 성장 크기는 다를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 그 바람의 빛깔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굉장히 노래를 잘하는 제주도 소년 오연준이라는 소년이 그 바람의 빛깔이라는 노래를 불러서 그걸 듣는 사람이 참 눈물도 흘리고, 선생님 언제 기회 되시면 오연준의 바람의 빛깔이라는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기 보면 유독 제 가슴에 와닿는 가사 한 구절이 있었어요. 뭐냐 하면 얼마나 크게 될지 나무를 베면 알 수가 없죠. 그래요. 얼마나 크게 될지 나무를 베면 알 수가 없죠. 이런 가사였어요. 근데 그걸 듣고 이게 울컥 눈물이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제가 상담하고 있는 분들 가운데 이 사연에 걸린 분들이 많았어요. 정말 내가 대학 가고 싶었는데 가정 형편 때문에 너는 가지 마라. 밑에 동생들 있다. 해서 나무를 베버리니까 더 못 가서 그게 한이 됐던 분, 그다음에 정말 예술을 하고 싶은데 부모가 예술하면 굶어 죽는다고 못하게 해서 공무원 길로 갔다가 너무 힘들게 후회롭게 살고 있다는 분들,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전부 부모가 이 자식이라는 나무를 베버려 가지고 이 나무가 얼마나 크게 될지를 알 수가 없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연준의 이 바람의 빛깔 노래를 들으니까 뭉클하고 울컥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또 박노해 시인의 시 구절을 봤더니 큰 숲을 지나니 내 키가 커졌다.
어,
깊은 강을 건너니 내 혼이 깊어졌다.
음, 음.
이런 구절이 있는데 그것도 뭉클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큰 강이라는 거는 이제 개울과 달라서 크잖아요.
네. 예.
큰 것을 나에게 허용해 줬다, 그 얘기지.
예.
그러니까 부모가 허용해 주는 자의 넓이만큼 자녀가 자란다는 거지.
네.
근데 그보다 이제 좀 더 공격적인 얘기는 자녀는 부모를 뛰어넘어야 돼.
네, 네. 네.
그걸 이제 그 명언이라고 나와 있는 걸 보면은 길에서 부처를 만나거든 부처를 죽여라.
음.
죽이러 간다고 살인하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laughs> 네네. 네네.
뛰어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 한 가지 예를 들면 내가 치료했던 분인데 그분은 내 선배 되는 교수님이에요.
네.
교수님인데 이제 나한테 치료를 받는 거예요.
네.
내가 정성껏 치료를 해도 낫지를 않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나도 할 수 없어가지고 우리 선생님을 찾아가가지고 이제 사례를 들고 가서 내가 질문을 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치료를 했는데 그분이 안 낫는다고.
네네네네. 네네.
그때 딱 한 번 자기 아버지가 죽어야 산다.
아, 네.
아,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이 병이 난다?
음.
그건 무슨 말인가? 아버지도 교수예요.
네, 네.
문교부 장관도 하고 뭐 장관도 하고.
음. 예, 유명하신, 네.
그러니까 자식이 아버지를 뛰어넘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하.
항상 어릴 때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하면 예예 하던 그게 남아가지고 기가 죽어가지고 <laughs> 병이 된 거예요.
네. 아하. 네.
그래가지고 그 아버님이 돌아가시니까 치료하러 안 와.
아, 나와가지고 정말.
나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길에서 만나면 부처를 만나면 어쩌라 하는 말이 이제 그런 걸 상징적으로 응축해가지고 이제 주는데 그걸 또 잘 알아듣지 못하고 죽이라 한다고 뭐 스님한테 칼 들고 <laughs> 안 되잖아요.
음. 네네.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말하는 것도 듣는 사람의
근기에 따라서, 근기에 따라서.
수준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지.
네, 네, 예.
예.
저는 선생님 오늘 선생님께 특별한 제자로서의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감사?
선생님께서는 그동안 한 번도 저한테 틀로 이래라 저래라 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시기 때문에 아까 깊은 강을 건너면 내 혼이 깊어진다 그랬는데 선생님 앞에서는 빌로드를 깔든 천을 깔든 <laughs> 뭘 하든 선생님께서 그것을 이러면 안 된다 이래야 된다라고 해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성장할 수 있었다면 모두 선생님이 큰 강 덕분이다 이 말씀으로 감사합니다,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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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정말로 알아들으면 큰일 났다.
네, 정말 그 사람 몸 받기도 어렵지만 제일 어려운 일은 내 인생의 스승, 내 정신의 스승을 만나는 일을 했는데 저는 무슨 복이 많아서 우리 선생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이렇게 빌로드 깔린 <laughs> 위에서 대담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정말 여러분들께도 좋은 스승복이 있으시길 빌면서 제가 우리 스승님께 이야기를 나누고 인생 지혜를 받는 것이 여러분에게도 그런 자극이 되기를 빌면서 다시 한번 선생님께 감사를 드리고, 예, 저는 좋은 스승님과 함께 지금까지 대담을 진행한 너랑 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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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